요구사항이 조금 빨리빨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다르게 어떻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거 뭐야, 좋아요. 샤워하고 싶어요. 치킨아, 일단 나부터 샤워하고 너 부른다. 짜자잔. 샤워를 하면은 돈을 줍니다. 입양하세요 세상에서는 샤워를 하면 돈을 줍니다. 그리고 우리 치킨이 너도 샤워 한 번에. 더러워서 냄새가 났잖아. 치킨아, 치킨아 냄새가 나잖아. 얼른 샤워해. 우리 빨리 900원을 모아야 된단 말이지, 치킨아, 그지? 자, 치킨아, 우리 이제 집에서 하는 거 뭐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자. 여기 앉아봐. 일단 나 앉고 너 여기 앉아봐. 치킨아, 그치? 어? 물이 왜 이러지? 물이 완전 노란데? 아, 저기 소파 색깔이구나. 자, 치킨아, 우리 200원만 있으면은 저택부지를 살 수 있거든. 차라리 200원을 모아서 저택부지를 살까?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. 그럼 우리 일단 풀파티로 가도록 하자. 가자. 치킨아, 따라와. 치킨아 달린다. 깍 잡아라. 깍 잡아라, 치킨아. 간다. 숑숑숑숑숑숑숑. 자, 풀파티, 풀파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간다. 자, 비키세요. 빠빠, 빠빠. 자, 치킨아, 다 서, 다 서, 다 서. 아이고. <laughs> 치킨이가. 안 돼! 치킨아! 치킨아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나와, 나와. 아이고, 자전거가 빠져가지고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나 물 한 잔 마시고, 물도 마시고. 돈 엄청 벌겠구만. 뭐야, 물 어디 갔어? 물 엄청 많이 빼갔거든요, 제가. 물 한 잔 마시고, 물 한 잔 마시고. 물을 엄청나게 많이 마셔요. 그래서 지금 피부가 엄청나게 좋아졌어요. 뭐야, 물 왜 이렇게 많이 마시는 거야, 이거. 진짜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니? 치킨이 아니잖아, 나잖아. 아, 치킨이어서. 아이, 물 낭비했잖아. 아니, 치킨아, 미안해. 여기서 먹자. 먹어. 물 한 잔 먹어. 내가 다 먹어버렸네. 아, 그래도 엄청 많아. 지금 엄청 많이 빼왔거든. 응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집에 정수기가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. 자, 다 놀았다. 우리 746원이나 모았네. 자, 그러면 또 다른 게 있을 때까지 뭐하고 놀지? 치킨아. 또 따로 여기 구경 가자. 여기는 또 뭔지. 여기가 차 파는 곳인가? 여기 뭐 하는 곳이지? 뭐야, 아저씨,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? 브레드 아저씨. 아, 대화하면은 좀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대화 안 하려고요. 브레드 아저씨 엄청난 고급진 건물에 계시군요. 자, 또 다른 곳을 가보도록 하자. 치킨아, 우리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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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 여기 뭐지? 여기 가보자. 여기 뭔지 보자. 여기 뭐야? 문이 열렸죠? 들어가 보자. 오, 오, 팝콘 뭐 엄청 많은데 여기? 뭐야 이거? 오, 치즈. 야, 여기 식자재 마트인가봐. 파이도 있고, 와, 여기 뭐 물도 있고 엄청 많네. 여기 마트다, 마트. 여기 마트였어, 마트. 마트도 따로 있었구만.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는 것도 재밌네. 자, 저기도 갔었고, 캠핑장이고, 또 다른 여기 배 안에 들어가 보자. 또 여기 배 안에 들어가면은 뭐가 있는지 나 궁금했거든. 여기 배 안에 들어가 보자. 뭐가 있을까? 자, 좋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 왔습니다. 치킨이와 제가 왔습니다. 여기가 펫 파는 곳인가요? 아, 펫 옷 파는 곳인가요? 뭡니까 여기? 펫 옷 팔고 하는 곳인가봐요. 치킨아 나가자. 근데 왜 지금 요구사항이 아직도 안 나오고 있지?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이거 200원 벌기 왜 이렇게 힘들어? 아까는 계속 많이 나왔었는데. 오, 돈 20도 줬고 20원 줬고. 여기는 뭐지? 여기 학교 아니잖아. 여기 들어가 보자. 여기 한 번도 안 들어가 본 것 같은데. 여기는, 아, 여기 펫 사는 곳이야. 펫. 치킨아 친구, 나중에 돈 모아가지고 여기 펫 뽑기 또 할 거거든? 좋은 녀석이 나올 확률이 여기는 전설 나올 확률이 3%밖에 안 돼. 근데 여기서 하면은 전설 나올 확률이 8%나 되고, 와, 이렇게나 차이나? 여기도 3%. 난 아직도 펫을 보면은 뽑을 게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돈을 모아서 펫을 빨리빨리 모아야 합니다. 지금 할 게 무궁무진하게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요구사항은 왜 안 나오는 거지? 여기 뭐야? 사람 있었는데? 여기 아기. 제가 여기 있으면 누군가 입양을 해주겠죠? 근데 여기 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죠? 그래서 입양하려고 여기 앉아 있다가는 못해요. 제가 봤을 때는. 안 가본 곳 없나? 응? 안 가본 곳. 저쪽에 저거 뭐야? 저기 가볼까? 우리 치킨이도 이제 곧 있으면 10대를 벗어나게 되겠구만. 슬픈데? 너? 10대를 벗어나게 된다고? 어? 슬프지 않니? 치킨아? 여기 뭐야? 토이. 장난감 가게다. 우리 장난감 가게 들어가 보자. 안녕하세요. 장난감 보러 왔습니다. 살 건 아니고요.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얼마입니까? 1200원. 추진기 1200원. 1200원 정도 모아가지고 저런 거 사도 괜찮겠다. 콩콩이도 있네요. 콩콩이 얼마입니까? 오, 200원 밖에 안 합니까? 이거? 뭐, 좋네요. 사고 싶어요. 외발 자전거도 130원 밖에 안 합니다. 하지만 저는 집을 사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여기 캠핑장이 좀 돌아가야 되나? 어디 쪽에 있었지? 우리 집으로 가자. 여기는 집이 더 가까우니까 집에 가서 자자. 알겠지? 우리 집에 가서 자자, 치킨아. 치킨아, 너 이제 집에 가서 일단은 집만 사면은 그 집에서는 내가 조금 더 호화롭게 해줄게. 가구도 좀 많이 사고, 돈 모아서 가구도 좀 많이 사고 해야겠다. 그치? 여기 무슨 쿠키집이네. 쿠키집이 있어요. 자, 집으로 가서 자자. 벌써 밤이 왔어. 자, 간다. 자, 치킨아, 나 먼저 잘게. 여기를 부모만 이용할 수 있대요. 자, 치킨아, 너 여기서 못 자지. 나도 여기서밖에 못 자거든. 근데 우리가 지금 침대에 살 돈을 아껴서 집을 사야 되기 때문에 항상 계속 집에 집착을 하고 있네요. <laughs> 일어났습니다. 이제 치킨이 차례. 치킨이 자. 자, 이러고 바로 그냥 요구사항 주면 좋은데 이제 800원. 아까 얼마였지? 900 얼마였나?
저택 부지가 972원인데요. 곧 있으면 800원이 되는데, 이거 막 요구사항이 계속해서 와주면 좋은데, 이게 엄청 나올 때는, 잘 나올 때는 엄청 잘 나오거든요. 자, 혹시 모르니까 이제 자는 거는 했으니까 물은 많고 피자를 조금 더 만들어 가지고 가서 딱 하면서 배고플 때 먹이고 바로바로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둡시다. 됐어. 치킨아, 이제 우리 엄청 풍족하거든? 해가 뜨면은 이제 할 게 많을 거야. 그치? 자, 그동안에 우리는 여기서 방황을 하고 있어야 한다. 요구사항이 뜰 때까지 방황을 하고 있어야 해. 와, 아파트집 산 사람이 이렇게 많네. 배고파요. 자, 배고픕니다. 누가 배고픈지 봅시다. 일단 내가 배고프니까 나부터 먹을게. 냠냠 냠냠. 됐다. 배불러요. 6달러 벌었어요. 좀 10달러씩 주고 이래야지. 6달러만 주냐. 자, 이거는 마차 이런 거는 살 수 있는 거야? 못 사나? 방금에 이제 와, 이것도 로벅스로 살 수 있네. 안 사요. <laughs> 나중에 사겠습니다. 집에 멀리 안 가길 잘했어. 우리 집에서 샤워해야 돼. 레파토리가 똑같구만 그래. 샤워하고 또 다른 이벤트가 뜨겠죠. 일단 나부터 씻는다. 치킨아, 여기서는 이제 한 800원 정도 되겠다. 오늘 하루 만에 지금 해가 지기 전까지는 800원을 넘기고 한 900원만 돼도 금방금방 될 것 같은데. 자, 치킨아, 여기 어디야? 여기 뭐야? 왜 이래? 여기 있다. 치킨이 어디 씻어. 정말 힘들게 돈을 모은다 진짜로. 정말. 다 했어. 나와. 딱 800원 됐다. 안 갑니다. 구걸을 해볼까요? 100원만. 악마래요. 뭐라 그러는 건 아니겠지? 님, 학교 갈 시간이래. 100원만요. <laughs> 좀 찌질해 보이지만 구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줄까요? 100원 주시면 안 돼요. 100원만 주시면 안 돼요? 안 돼요. 돼요. 안 돼요. 아! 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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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죄송합니다. 안 된대요. 자, 그냥 열심히 해서 벌읍시다. 자, 다시 가자.